날아가던 참새 한 마리가 달리던 오토바이 운전사 헬멧에 부딪혀 기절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새장에 넣어두고 물을 먹이고 모이를 먹였더니 깨어났습니다. 자기를 보니까 유치장에 갇혀 있거든요. 아불사, 내가 오토바이랑 부딪혀서 틀림없이 오토바이 운전사가 죽은 게 틀림없어. 내가 유치장에 갇힌 걸 보면 가끔은 이 과대망상증이 믿음이 될 때가 있더라, 그런 얘기지요. 자기 꼬라지를 모르면 과대망상증입니다. 그러나 나는 비록 작고 약하지만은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이 능하다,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그게 믿음이 되는 겁니다. 미국의 공식 표어는 백육십 년 전 천팔백오십육 년부터 In God we trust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말이지요. 미국 노예전쟁, 즉 남북전쟁 당시 재정은 바닥이 나고 국가는 분열로 커다란 위기를 맞고 있을 때에 백오십 년 전 천팔백육십사 년부터 미국의 이 표어를 모든 화폐 달러에 새겨 놓았습니다. In God we trust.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돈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안에서 벌어야 된다. 돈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안에서 쓰여져야 된다. 국가적인 위기, 우리 미국이 당하는 온갖 문제는 In God we trust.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어야 한다. 미국의 돈이 지금 세계의 돈이 되었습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인생의 위기, 공동체 위기는 언제나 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는 In God we trust, 그렇게 해결이 되어지는 거죠. 인생은 위기의 산을 넘어가며 목적지로 가는 발걸음입니다. 작은 내 안에 계신 하나님, 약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에 내 인생의 위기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새 희망의 기회, 역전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돌 하나에서도 이걸 하나님이 쓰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역전의 기회가 된다. 이게 오늘 본문의 주인공 다윗의 믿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울이 이스라엘 왕으로 있을 때 얘기입니다. 사울 왕에게 출애굽 여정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갈 길을 막고 나섰던 아말렉을 모조리 죽여라. 짐승 한 마리까지 살려놓아서는 안 된다. 그러나 사울 왕은 병들고 몹쓸 것들만 처리하고 기름진 짐승들은 모두 뒤로 빼돌렸습니다. 책망하는 선지자 앞에 하나님께 제사할 양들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거짓말을 늘어놓습니다. 뿐만 아니라 갈멜산에는 자신을 위한 성전 기념비를 세웁니다. 자신이 제사장이나 된 듯 제사를 집전도 했습니다. 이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너 자신을 약자로 작은 자로 여기길래 크게 높였더니 교만하기 짝이 없구나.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니 내가 너를 버리리라. 그리고 십육 장 일 절에 문이 열립니다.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노라. 이렇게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국가의 리더십의 엄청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리더십으로 세우는가, 그게 사무엘상 십육 장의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이스라엘 리더십의 공백을 이새의 집에 있는 한 아들이 메꿀 것이라고 그 기름을 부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덟 형제 중 맏형 엘리압이 임금 제목감이라고 모두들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십육 장 칠 절에서 그 용모와 키를 보지 마라. 사람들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말씀하십니다. 둘째 아들, 셋째 아들, 넷째 아들, 일곱 아들이 다 지나가도록 하나님은 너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선지자가 이 집에 아들이 일곱밖에 없수. 바로 이때 아버지 이새가 참 재미있는 대답을 합니다. 그게 십일 절입니다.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아버지 이새는 적어도 이 막내만큼은 임금 제목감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죠. 일곱 명의 형들도 막내는 아니야. 심지어 다윗 자신도 나는 아니야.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라는 말 속에 숨겨진 뜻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 막내를 선택하십니다. 이 막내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붓습니다. 다윗은 막내이기 때문에 왕이 됩니다. 역설적으로 작아서 리더십을 갖게 되는 것이죠.
아무도 가장 작은 막내 다윗 안에 있는 믿음, 하나님 성령의 역사를 보지 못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나는 중심을 본다. 그 안에 믿음을 본다. 그 안에 역사는 하나님의 영을 본다. 오늘 다윗을 보는 하나님의 관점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이 만난 내적인 위기가 사울 왕의 문제, 리더십의 위기였다고 한다면 이스라엘이 만난 외적인 위기는 블레셋 골리앗이라는 거인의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협하는 골리앗을 표현하는 말이 오늘 본문 십칠 장 사 절로 칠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골리앗의 키는 여섯 규빗하고도 한 뼘이 더 되었습니다. 한 규빗은 오십 센티미터 내외 정도 됩니다. 팔꿈치에서 손마디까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 미터가 조금 더 됩니다. 그가 입고 있는 철 비늘 갑옷의 무게는 오천 세겔, 한 세겔이 십일, 십이 그램 정도 되니까 오천 세겔이면은 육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갑옷 하나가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온몸에 단창으로 무장했습니다. 창은 배털채 같은데 창날의 무게만 육백 세겔, 칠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리고 골리앗 앞에 방패 든 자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이에 비하여 다윗이 가진 무기는 물맷돌 다섯 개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만 씁니다. 얼마나 될까요, 그게? 삼백 그램 될까요? 영 점 오 킬로그램는 안 되겠지요. 그것 하나. 이 얼마나 날카로운 대조입니까? 다윗은 작은 돌 하나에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이 돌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역사, 역전의 기회를 본 것이죠. 다윗이 작은 돌 하나를 손에 들고 내가 본 것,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칠 장 삼십칠 절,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사십오 절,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사십칠 절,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작은 돌 하나에서 승리를 이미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 것인가를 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당한 이 위기의 역전의 기회를 보고 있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눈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빛의 오 퍼센트 정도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못 보고 사는 거죠. 눈에 보이는 것만 실체 진리라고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의 구십오 퍼센트는 부정하고 사는 것이죠. 우리의 귀는 십육 내지 이만 헤르츠 사이의 소리만 듣습니다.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개는 사만 헤르츠를 듣습니다. 듣는 것만 진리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구십구 퍼센트를 부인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인간이 개 한 마리만 나을 게 없는 거지요. 정말 중요한 세계, 영적인 세계, 하나님이 우주를 운행하는 이 진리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성령의 시각으로 보는 겁니다. 사울은 골리앗의 덩치, 무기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돌멩이 하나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에 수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은 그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름이 다윗입니다. 예수님이란 이름보다도 더 많이 나옵니다. 구약에만 팔백 번, 신구약 합치면은 구백 번 가까이 나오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다윗이 작다는 사실과 골리앗이 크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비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군대를 동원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을 강조합니다. 돌멩이 하나, 무슨 얘기일까요? 믿음 생활 하다가 인생 살다가 골리앗을 너희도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 골리앗 보지 말고 무찌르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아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아라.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라. 역전의 기회가 네 안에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십육 장 십일 절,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십칠 장 십사 절, 다윗은 막내라. 십칠 장 팔 절, 너희 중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 보내라. 왜 성경은 이토록 작은 자, 막내, 한 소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크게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들어서 골리앗을 무찌르고 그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건설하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믿음은 작은 돌멩이 하나에서 하나님의 큰 기회를 보는 겁니다.
요즘은 연세 드신 분들도 아마 이제 아는 이름이 되었을 겁니다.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말이에요. 이천오 년 작곡가 겸 프로듀서 방시혁이 제이와이피를 나와서 설립한 연예기획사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내가 소속 가수 찾아보니까 누가 있다고는 하는데 안 나타나요. 달랑 한 사람, 한 팀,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하나입니다. 짧은 시간 내에 빌보드 차트 일 위에 두 번씩이나 올랐습니다. 우리 가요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세계 가요 역사에도 보기 드문 일입니다. 지금 미국의 공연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미국 전역에서 이 비티에스의 공연을 보기 위해서 몰려드는 젊은이들 때문에 지금 그 좌석 티켓 하나에 사백삼십만 원에 팔린다는 겁니다. 우리 골리앗 같은 연예 기획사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에스엠, 뭐 와이지, 제이와이피, 이 골리앗 기획사를 다 제치고 이 방시혁은 주식가치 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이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방탄소년단의 가치가 얼마 전까지 일조쯤 된다고 그래요. 제가 어저께 찾아보니까 이조 정도 된다고 나오더라고요. 외국인 멤버 한 명 없이 시골서 올라온 일곱 명, 열여섯, 일곱 살짜리 소년들을 모아놓고 춤을 추고 노래한 지 몇 년 안 되었습니다. 골리앗이 세계를 다스리는 시대가 아닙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꿈꾸는 한 소년이 세계의 역사를 바꾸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구월 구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북한의 구구절입니다. 북한의 공산정권이 들어서고 소련과 함께 헌법을 선포하고 김일성 정권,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이 자리를 잡은 지 오래됐습니다. 그러다가 대한민국 정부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수립 선포되는 걸 보고 자기들은 구월 구일을 공산정권 수립일로 선포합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분단의 책임이 남쪽 너희들에게 있다, 그 얘기지요. 여러분, 그게 칠십 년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십 년 후 천구백오십팔 년 오늘 북녘 땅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십니까? 모든 선교사는 추방당하고 교회는 불타고 성경이 모조리 불타고 수많은 성도들이 순교하고 지하실로 숨어 들어간 날이 오늘입니다. 육십 년째 맞이하는 날입니다.
칠십 년 만에 한반도 비핵화 종전선언 평화 통일을 논의하고 있습니다마는 종전 당사국은 미국, 중국, 북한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골리앗 앞에 서 있는 다윗처럼 여리게 보여집니다. 내일부터 본 대한예수교 장로회 본교단 총회가 이리 신광교에서 개회되어집니다. 내일 총회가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지금부터 정확하게 팔십 년 전 천주교 감리교에 이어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신사참배를 결의한 날입니다. 팔십 주년이 되는 날이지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비극적인 역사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바로 서야 한다, 그 얘기지요. 어떤 분이 책을 써서 보내왔는데 책 제목이 암흑의 대형교회 세습은 제이의 신사참배입니다. 과연 이 문제를 우리 총회가 어떻게 해결할는지 아마 엄청난 신학적인, 성경적인, 헌법적인 논쟁이 일어나고 기독교 방송은 물론 일반 사회 방송이 카메라 줌인하고 중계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일로 우리 교단이 어떤 길로 갈 것인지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번 총회에서 정부 인권위원회에서 추진하고 있는 동성애에 대한 우리 성경적인 본교단의 입장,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대책을 세워갈 것인지 아마 엄청난 논의가 될 것입니다. 갈기갈기 찢겨져가는 한국교회 일치와 연합의 문제는 본교단을 중심으로 하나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졸업하는 신학교 학생들과 임지와의 갭이 너무 커졌습니다. 본교단의 일곱 개 신학교의 문제는 어떻게 해결될 것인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우리 한국교회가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지, 금년이 육십오 세 고령 인구가 십사 퍼센트가 넘어선 고령의 사회를 뛰어넘은 고령사회가 된 것입니다. 이 시니어 문제 한국교회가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저출산, 세계에서 아이를 가장 적게 낳는 이 나라, 그래서 교회 학교가 하루가 다르게 급감소하고 있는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는 골리앗처럼 느껴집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어떻습니까? 아픔이 한두 가지입니까? 밥 먹고 살던 조그만한 가게 하나 이제는 접어야 하는 가정이 한두 가정입니까?
나이가 들어가는 우리 식구들 가운데 이름 모를 병으로 퍽퍽 쓰러지는 사람들이 한두 사람입니까? 언제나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철한 모습, 이게 인생사 아니더냐 그 얘기죠. 사울의 눈으로 우리가 당하고 있는 문제를 보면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거인 골리앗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다윗의 눈으로 보면, 야, 너 덩치 커서 내가 쉽게 물매로 맞힐 수 있겠다. 너는 내 밥이다. 적당히 던져도 맞힐 수 있겠다 이놈아. 그게 다윗의 눈이죠. 나는 항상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면 내 인생 역전된다. 위기는 역전된다. 민족적인 과제는 해결된다. 할렐루야. 골리앗을 물리치기 위해 오늘 성경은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자이언트가 아니라 약자, 막내 어린 다윗 말입니다. 그 손에 들려진 무기는 원자폭탄이 아니고 총칼이 아닙니다. 돌멩이 하나입니다. 다윗은 그 작은 돌멩이에서 이스라엘이 당한 리더십의 위기, 거인의 위기를 이기는 역전의 기회를 본 거지요. 우리 민족이 당한 가장 큰 골리앗의 위기 중 하나는 저출산의 위기입니다. 어느 야당 원내대표가 출산 주도 성장이란 말을 써서 가슴 아프게 아기 낳는 이 일이 나라 경제 문제, 성장 문제더냐 그 얘기죠. 품격 있는 단어를 쓸 줄 알아야 됩니다, 정치인들은. 그러나 지금 우리가 가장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가 저출산 문제인 것은 맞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만 하면 이 나라의 미래는 분명히 희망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현 정부가 가장 먼저 투자해야 할 곳이 저출산 문제, 다음 세대 젊은이 가정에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적어도 저는 동의합니다. 이 엄청난 과제 제가 간단하게 해결해 볼까요? 젊은 부부가 아이 하나 더 낳아서 키운다는 건 정말 이 나라에 죽을 만큼 힘든 일입니다. 그러나 한 가정에서 한 명씩만 더 낳으면 이 역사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이순신이 나라를 구한 것만큼 우리 집에 아이 하나 낳으면 그만큼 나라 구하는데 위대한 일을 우리가 하는 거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은 죽을 고생하고 아이 하나 더 낳아서 키워볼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나라가 선진국으로 바뀌어집니다. 선진국 가운데서는 가장 희망적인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오늘 해결했습니다.
여러분, 소년 다윗이 그 물맷돌로 골리앗의 이마를, 미간을 맞춰집니다. 맞춥니다. 그 틈바구니가 돌멩이 하나 들어갈 틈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걸 때려 맞추는 겁니다. 얼마나 연습을 했을까요? 사자를 쫓기 위해서, 곰을 잡기 위해서, 새끼양을 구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게 쌓여서, 진실함이 쌓여서, 기도가 쌓여져서, 충성이 쌓여져서 골리앗을 무찌른 겁니다. 돌팔매질 하나하나가 쌓여져서 위기에 빠진 나라를 구한 겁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이후 지난 오십오 년 동안 새벽 네 시 내지는 다섯 시 사이에 일어납니다. 그리고 매일 새벽 세 시간을 기도하는 일에, 운동하는 일에, 책을 읽고 글을 쓰는 일에, 그리고 한국교회를 염려하면서 함께 리더들이 모이고 회의, 회의하는 일에 사용해 왔습니다. 건강도 머리도 환경도 남들같이 못합니다. 지난 오십오 년 동안 한결같이 자그마치 육만 시간을 제 부족을 메꾸는 데에 썼습니다. 제 어머니가 증인이고 제 아내가 증인입니다. 나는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이고 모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를 온전히 드리기 위해서 오십오 년 동안 새벽 네 시 적어도 다섯 시 이전에 일어나 몸부림했던 몸부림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옆꼬라지라도 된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 버티고 서 있는 골리앗을 무찌르기 위해서는 대형교회 일어서라, 한국교회 잘난 사람들 일어서라, 신학박사 다 일어서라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네가 가정에서 기도하는 그 작은 기도 제목, 집에서 자란 어린아이 하나 잘 격려하는 것, 교회에서 조그마한 사역 맡고 그래서 충성을 다하는 것, 항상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작은 하나를 통하여 하나님이 새 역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대형 교회에 기대할 것 없습니다. 우리 한소망 교회도 기대하지 마세요. 대형 교회들 사고 안 치면은 큰일 한 겁니다. 여러분, 그게 지금 오늘 우리 현실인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 손에 최신형 무기를 들려준 것이 아닙니다. 지팡이, 돌멩이 하나. 그래서 하나님을 보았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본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은 작지만은 하나님이 함께하면 내가 하는 이 작은 일이 결코 작은 일 아니다.
이 돌멩이 하나에서 나라를 구하는 기회를 본 것입니다. 나라를 구하겠다고 돌팔매질 한 것 아니었습니다. 새끼 양 한 마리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그것이 나라를 구한 것이다, 그런 얘기죠. 내가 오늘 하는, 내가 맡은 그 일선에서, 일터에서 최선을 다한 그게 골리앗을 무찌르는 길이 되었던 것이죠. 작은 돌멩이 하나에서 역전의 기회를 본다. 믿읍시다. 이제 역전되리라. 할렐루야.